이번 정류소는 상평교입니다. 다음 정류소는 금촌향교입니다.
아니, 저번에도
진짜 <laughs> 행궁동 올 때마다 행궁동이랑 안 맞나?
힘들게 와.
저희는 카페를 가고 있습니다. 음, 맛있겠다. 나 그거 하나 나오는 줄 알았는데.
어?
그거 하나 나오는 줄 알았어. 다 잘라 먹는 거지?
응, 잘라줘.
노래가 너무 큰데?
그러니까. 고구마 레전드.
고구마 브릴레.
아니, 네. 또 고구마를 진짜 개 좋아하거든.
근데 이 고구마 냄새밖에 안 나.
그니까 고구마 냄새밖에 안 나. 아, 응?
<laughs>
개 맛있는데? 맛있는데?
음.
맛있어. 음.
내가 다 식어 이랬는데 차가운 거였어, 원래.
응?
내가 디엠을 너한테 야, 다 식어 이랬잖아.
아. <laughs> 아.
음.
맛있는데?
음.
추천.
라이브 안 돼?
안 돼.
아! 그 소리나?
어, 개 크게 나. 이번 주에 계획, 기분, 감정.
색감이 마음에 안 드는데?
그래. 진짜 쓰고 있었는데? 듣고 싶은 음악.
그런 것도 쓸 수 있어?
응.
듣고 싶은 음악? 뭐 있지?
플리 공유 중. 난, 아, 나 이 화폐의 무드와 안 맞는 거 써도 되나?
그거 쓰자, 그거, 그거, 그거.
이승기, 스마일 보이.
에? 줘봐, 내가 이거, 이거 먹어봐.
응, 이쪽. 바디버거 레전드. 뭘 하는 건데?
이거 내, 음.
진짜 맛있다. 이 사진 잘 나와?
어?
여기 사진 잘 나와?
봐봐, 그러면.
별론데?
<laughs> 내가 뭔가 빛이 이상하다 했잖아, 역광이라고.
거북목 레전드.
어?
거북목 레전드. 아, 산업티지.
거기 어딘데? 아, 근데 여기서 그 피자집까지 십이 분이나 걸리더라.
찾아봐. 뭐. 그래서 사진 사진 찍고 그럴 거 아니야. 블러셔를 해도.
내가 해줄게.
응. 근데 진짜 언니를 보니까 진짜 개 많이 해야 될 것 같아. 왜냐면 언니는 사진에 진짜
아니, 나는 실제로도 진하게 하잖아, 블러셔.
그니까 그것도 있고 사진에도 진하게 나오고.
응. 쿠션을 조금. 근데 이거 밝은 걸 올려야 돼. 그래야 잘.
그래? 블러셔 꿀팁.
블러셔를 해주겠습니다.
쿠션을, 쿠션을 밝게 올린다.
조금 안색이 밝아졌네.
아니, 뭐 쿠션 하나 했다고.
아, 뭐 하시는 거예요?
아니.
아, 네 섀도우가 너무 핑크다, 지금.
왜? 블러셔 그거밖에 안 가져오? 나 언니가 준 거밖에 안 가져오.
입술을 좀 물티슈가 없네, 여기에. 진짜 많아.
와우. <laughs> 아니, 누가, 누가, 그냥 파우치를 사고 왔네.
진짜 많아, 진짜.
이거, 이거 귀엽다. 님들, 님들 보이심? 보여? 아니, 진짜 레전드야.
기본적으로 들고 다녀야 되는 양.
보이심?
야, 원래 이 정도는 들고 다녀야 돼.
아니, 이게 뷰티 유튜버.
뭘 쓸지 그때그때 뭐가 필요, <laughs> 그때그때마다 뭐가 필요할지 모르는 거야.
레전드.
자, 입술, 입술 들어갈게요.
아, 근데 내 노래는 진짜 내가 칭찬이 등장곡이.
이 노래야?
어.
아, 뭐야?
나 내 블러셔 봐. 그니까. 벌써 네 시야. 우리 비리얼 찍자. 아니잖아.
이쪽 맞아.
이게 아니잖아.
봐봐.
골목이 두 개잖아.
아, 그냥.
<laughs> 에헤헤.
저희는 로파이브 대기 걸러 갑니다.
로우파이브 가.
누가 옥수수 피자가 먹고 싶다고 하셔서 날씨가 너무 좋아요. 늦었, 늦었.
십 분. 아이고, 다 됐다. 아, 됐어.
어때요? 줄이 근데
에이에스엠알. 안에 첫 번째 안에 가게가 가게가 꽤나 넓네.
이 정도면 얼마나 기다려야 될까?
흠.
툰툰툰툰툰. 근데 왜 너? 근데 피자만 시키기 좀 그렇잖아, 솔직히. 근데 피자랑 파스타 사실 다 못 먹긴 해.
음.
백 퍼센트 피자를 다 못 먹어.
그니까. 그니까.
근데 피자만 시키는 사람 거의 없던데.
엥?
대기표를 받고
십 번.
지금 몇 시야?
나 여기서 사진 찍어야지.
여기? 실외기에서? <laughs> 여기?
그 당황한 말투 모임?
음, 음, 날씨 좋다.
날씨 좋다.
날씨 좋다.
아, 포토존을 검색해볼게.
여기는 다 포토존 아니야?
어?
여기는 웬만하면 포토존 아닌가?
음,
음, 음.
음. 때깔 봐. 헉, 때깔.
야, 손에 다 묻어. 이거 어떻게 먹어? 딱 우리 정도 기다리면 먹을 만한?
그래?
음. 근데 막 그렇게 특별한
음. 근데 원래 맛집 특임. 난 맛집.
이거는 기대치가 커가지고 그런 것 같은데?
걔가 그렇게 말할 정도면 마음을 붙여준 사람이 있긴 있다 이거 같은데.
근데 일단 손에 다 묻고. 음.
그런 거 같은데 그 사람이 누군지는 말을 안 해줘.
어때?
맛있어.
양념이 맛있지, 양념이.
응. 근데 그냥 피자 맛이야.
맞아.
맛있는 피자 맛.
요즘 안 빠져요. 최근에 몇 달 동안
아니, 근데 파리, 파리가 약간 안 주시다는 점?
음. 음.
아니 그래서 너무, 저도 너무 신기해가지고 일단 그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서 맨날 나오는 거 아니냐 이런 말은 못 하겠고.
음. 음. 어우, 맛있다, 야, 콜라가.
응?
음. 라면 먹고 싶어. 음.
아.
애가 뭐라 해야 되지? 그 사람이 뭐가 좋 마음에 들어서 좋아지는 게 아니라 애초에 그걸 목적으로 좋아지려고 약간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아.
음. 근데 솔직히 그래도 나쁘지 않으면 웬만하면 다 오케이 하잖아.
음.
아니, 부정적인 생각. 예예예예예.
배불러서 신남.
네. 얼마나 신나네.
근데 또 막 기분 나쁘게 배부른 게 아니라 더, 더 신남.
응. 우리 딱 여섯 조각인데 세, 셋씩 먹으니까 딱.
음, 음, 음.
안경만두 뭐 그런 거 없나 포즈? 사진을 골라볼게요.
Pick me pick me pick me up.
어, 나 이거 괜찮은데?
응.
그리고
만두 귀여운데?
이거?
응. 이거 고양이도 귀여워. 아, 더워요.
힐링. 등산 어게인.
레알 레알.
어. 저희는 선재.
이디야가 완전 어 선재다 선재.
어디 어디?
선재 선재.
아.
<laughs> 전사 교촌도 모델인데.
그니.
제가 또 교촌 제가 또 교촌 알바생이거든요.
야, 베라도 모델이야. <laughs>
렌즈 오렌지도 모델이야. 렌즈민가 오렌지인가
오렌지.
하네.
이게 소리집? 선재집. 자, 가방.
다음 장소.
가방, 가방 매니저.
다음 다 다음 <laughs> 다음.
다음 장소.
아 이게 파란
음. 여러분, 이게 뭐라고 대체 여기를 왜 가신다는 건지 저는 도통 모르겠고요.
여기 <laughs>
안 받고요.
짱.
일단 가볼게요.
<laughs> 그냥 웅이집.
웅이 최우식?
응.
드라마 속 인물들이 수원 행궁동에 많이 계시네. 저거가 그게 그리는 그림이야?
어. 저게 하나가 최다 김다미 님 최우식.
추러스나 먹으러.
<laughs> 유유유유유 유유유유유.
실화는
내 추러스. 그러니까 이걸 먹는데 유유유. Standard of
탭? 스톱? 스토프?
standard 여기 근데 맞나?
야, 이거 진짜 클로버야?
응? <laughs> 만지는 게 개웃겨. 이거나
한번. 야, 근데 이거 응? 저걸로 한 걸로 할까? 아니면 이걸로 할- 이렇게 한 걸로 보정할까? 그걸 왜 찍으시는 건지.
귀여워. 크림 잘 떠서 저 먹으래요.
네.
제 거는 리치 망고 에이드.
네. <laughs> 일단 어떻게 걷어내지? 잘 저어서 먹으라고? 아, 자꾸 넘쳐. 저희는 집으로 갑니다.
집으로
너무 힘들어서 걷는 거 포기했어요.
그러니까요.
저희 오는데 너무 억까를 많이 당했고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
많은 많은 힘을 썼고 진짜 돈만 많았으면 택시 탔다. 택시 타고 날랐다.
<laughs>
한 십 년 뒤에는 택시 타고 날라야지.
그때 차를 가지고 오겠죠?
<laughs> 내가 빠른 시일 내에 운전면허를 따도록.
<laughs>
그럼 옆에 앉으실 의향 있음?
안녕. 아니요. 전 죽고 싶지 않기 때문에.
네. 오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
안녕.
바이.
<laughs>
<laughs>